자, 여기는 음성에 있는 한 저수지입니다. 자, 얼마 전에 그 유튜버 하시는 분이 한 분이 여기를 공개를 해가지고 이 지역권을 저수지를 좀 굉장히 많이 공개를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막 쓰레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장난이 아니고, 아, 제가 여기 온 지 한 육 개월 만에 왔는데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어, 지금 어제랑 지금 비가 좀 제법 많이 와가지고 오름 수위가 좀 되고 있어요. 그 육초 쪽에 자리를 잡으셔가지고 낚시를 하신 분들은 뭐 준척급에서 월척 한두 마리는 하신 것 같네요. 그 좀 도로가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좀 도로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 그 승용차 운전하실 때, 어, 조심하시면 되고요. 아, 이게 지금 쓰레기가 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뭐 말로는 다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공개가 이렇게 되면은 저수지가 완전히 초토화가 돼요. 초토화. 그래서 무슨 어떤 뭐 일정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이런 유튜브라든지 장소 공개를 하고 뭐 청소를 한다거나 아마 이렇게 좀 돼야지 이게 다른 사람들도 와서 공개가 되고 좋은 곳을 소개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안 되니까는 완전 개판입니다. 개판. 저는 웬만하면 가급적이면은 많은 사람들이 다니고 뭐 고기를 좀 잡을 수 있거나 뭐 저도 이제 소문 듣고 가서 정말 고기를 잡았다 막 하는 뭐 이런 곳에 가서 낚시를 하지, 이거 뭐 사람들이 그냥 무분별하게 와서 낚시를 하고 뭐 쓰레기도 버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공개된 저수지는 낚시를 못 하게 됩니다. 네, 낚시를 못 하게 되고, 아무튼 쓰레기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습니다. 막 불질도 여러 명이 와서 막 하고 하고 막 이래가지고 좀 마음이 좀 씁쓸하네요. 한 십 년 이상 다녔던 저수지고 그 아시는 분들만 좀 오는 저수지였는데 공개가 이렇게 돼가지고 좀 마음이 좀 착잡합니다. 그래서 어떤 뭐 자격이 되고 뭐 공신력 있는 사람이 와서 뭐 여기가 어떻고 뭐 저희가 어떻다 이렇게 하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뭐 자기 뭐 개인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사실상 이런 낚시터라든지 저수지를 공개를 하고 그리고 뭐 정화활동을 하면 좋죠. 그 낚시사랑에 계신 몇 분들처럼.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네. 좀 풍광이 좀 굉장히 아름답고 좋은 곳인데, 제가 이따 쓰레기 쌓인 거 그거 막 불질하고 간 거 흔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 마음이 착잡합니다.